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드디어 제 아이프로, 에? 아이패드 프로가 삼 주 만에 도착을 했어요. 삼 주 만에. 딱 정확히 시월 삼십일일에 주문을 했는데 애플 펜슬은 한 삼 일인가 사 일 뒤에 왔는데 아이패드 프로는 지금 한 삼 주를 넘게 기다렸네요. 근데 보통 다른 분들 보니까 그렇게 오시더라고요. 애플 펜슬만 덜렁 와서 지금 한 삼 주를 기다렸습니다. 음, 언박싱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침대에서 찍을 거예요. 왜냐면 갬성을 위한 게 아니고 사실 제 책상이 뭔가를 찍을 상황이 되질 않아요. <laughs> 너무 더럽고 자리도 너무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어, 침대에 올려놓고 저는 무릎을 꿇고 거의 경건하게 맞이하는 마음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이고. 주안. 음.
따끈따끈하죠? 펜슬도 따끈따끈합니다. 짱이다. 음, 음, 대박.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됐다. 한국어. 음, 대한민국. 이제 대충 설정이 끝나서 어, 필름을 붙여주려고 하는데요. 어차피 필름을 붙일 거면 지금 이 화질에 익숙해지기 전에 그냥 빨리 붙여버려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종이질감필름을 샀는데 사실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어차피 뭐 글씨도 쓸 것 같고 그냥 샀고요. 유튜브 보다가 어, 조금 화질 저하도 좀 적고 일단 가격이 얘는 한 번에 두 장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싸고 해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이거는 케이안, 케이안의 화면 보호 필름입니다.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네. 하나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얘도 두 개 들어있네요. 일단 한 개 분량만 꺼내놓고 나머지는 넣어놓고 나중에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말랐는데? <laughs> 없는데 알코올이? 있는 거의 짜가지고 한번 닦아볼게요. 다음은 케이스랑 이거 애플펜슬 홀더도 같이 샀는데요. 그래서 또 이것도 유튜브 보면서 이것저것 봤는데 그냥 뷰씨에서 한 번에 다 구매를 했습니다. 케이스는 뷰씨 케이스고 이거 핑크색, 핑크 샌드 색깔로 구매를 했고요. 폴리오형이에요. 열면 되게 차분한 핑크색이고요. 완전 막 베이비 핑크 이런 느낌은 아니고 조금 차분한 채도가 좀 떨어진 색깔입니다. 음, 재질도 그런 맨들맨들한 느낌이고요. 저는 이렇게 애플 펜슬을 붙이고 여기에 이렇게 커버가 되는 걸로 구매를 했고, 당연히 자석이 이렇게 딱딱딱 되는 거고, 이렇게 자석으로 딱 붙이는 형태가 좀 덜 휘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딱 붙는?
조금 약간 불안하긴 했는데 만약에 떨어뜨릴 수도 있고 하니까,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거를 그렇게 막 쓸 것 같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딱딱 딱 자석으로 이렇게 붙고 애플 펜슬을 이렇게 여기다가 붙였을 때 얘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감싸줄 수 있는, 이렇게 해서 딱 한 세트로 샀습니다. 애플펜슬 케이스인데 얘네도 두 개를 샀는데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에 감싸줄 수 있는 거랑 여기 뚜껑, 뚜, 뚜껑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뒤에 이렇게 막혔는데 뭐 아무튼 그것도 있고요. 고양이 모양이라서 이건 약간 그냥 귀여워서 산 거고 조금 더 얘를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요. 얘가 이렇게 딱 이 부분에 이렇게 껴가지고 손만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홀더라서 얘를 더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하고 얘를 반대인가? 어, 어머 얘야. 얘야. 똑같은가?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니까 쑥 들어간다. 딱 잡을 수 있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짠! 네, 붙어요. 붙네요. 그럼 뭐 됐지. 그러면 <laughs> 막 써서 글씨 이상한 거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이거를 여기를 톡톡. 오케이. 지우개도 잘 바뀌고. 예쁘다. 뭔가 느낌이 예뻐. 앱등이라 그런가? 음, 스티커 좀 붙여볼까? 어차피 스티커도 많은데? 약간 음, 귀여워. 음, 그냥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귀엽다. 뭔가 잘 어울려. 이 핑크색이랑. 음, 귀여워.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끝냈어요. 사실 아직 이 아이패드에 홈 버튼이 없는 게, 저는 아이폰 팔 플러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홈 버튼이 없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아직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뭐 적응해서 잘 쓰겠죠? 뭐 어플 같은 것도 사용을 하고 다꾸도 하고 할 예정이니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언박싱을 끝내겠습니다. 와, 안녕. 짠. 자, 다 치웠는데 파우치 안 찍은 걸 까먹어서 <laughs> 저 파우치만 다시 찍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디 거더라? 아, 브런치 브라더. 짠. 브런치 브라더 파우치고요. 이게 아마 십, 어, 십일 인치형 파우치예요. 이제 원래 더 큰 거를 이제 약간 그런 노트북 넣어 다닐 수 있는 만큼 큰 거를 사고 안에 이것저것 더 넣을 수 있는 그런 메쉬망 같은 게 붙어있는 파우치를 사려고 했는데 일단은 이것만 사고 더 필요하면 사야겠다 해가지고 이거를 샀어요. 일단 귀엽죠? <laughs> 귀엽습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사가지고 만 사천 원 정도에 샀어요. 그리고 배송도 엄청 빨리 왔고 이게 딱 이렇게 귀여운 토스트가 있고 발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조금 보들보들한 털? 약간 짧은 털? 그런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적당히 넓고요. 음. 그냥 이렇게 폭신폭신? 막 두꺼운 건 아닌데 그냥 폭신폭신합니다. 얘를 이렇게 넣으면 아주 쏙 들어가죠. 케이스가 있는데. 제가 나중에 케이 삼팔공을 사면은, 어, 그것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잠그고 이렇게 하면 끝. 짠! 잘 들어갑니다. 음, 그냥 폭신폭신해서 괜찮고요. 귀엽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그냥 가볍게 아이패드랑 아이펜슬이랑 애플 펜슬이랑 이거 이렇게 딱 놓고 그냥 가방에 하나 쏙 넣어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샀어요. 예, 진짜 안녕. 진짜 <laughs> 끝났다. 언박싱 안녕.